자, 기마 대 기마 장기고요. 제가 기마 후수를 잡았습니다. 서로 찾기를 열어주고 마 나오면 똑같이 이제 마가 나가주고요. 자, 면포하면 똑같이 면포 해줍니다. 균형을 맞춰서 가겠습니다. 레이팅이 신이라고요? 입신. 자, 상대방 뭐 중앙상 나오면 여기 걸린 거 올려서 지켜도 되고요. 붙여도 지켜도 되고. 보통 맨날 붙였잖아요. 오늘 한번 올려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려서 가볼게요. 자, 이렇게 올리면은 여기가 차가 이제 양차합세에서 여기를 공략을 해도 돼요. 만약에 지금 국내리면 제가 여기 다 대응을 해야 될까요? 안 해도 됩니다. 계속 올릴 거예요. 아, 이러면 제가 올릴 수 없죠. 차가 잡으니까. 그러면 상이 나가줍니다. 이러면 상대도 차가 못 나와요. 상으로 때리고 차가 들어올 수는 있는데 여기 들어오면 차가 붙을 거고요. 장군 치고 여기 눌러서 마 누를 수 있어요. 상으로 때리고 잡고 장군 치고 여기 누른다. 차가 올라붙으면 면포 이탈해서 차 걸고 차 빠지면 뭐 포장을 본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 때리고 들어오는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때리나요? 아하, 한번 참았어요. 자, 이래놓고 차가 올라가서 기습적으로 요 자리 끼울 수도 있습니다. 상대분께서. 상도 올라가 버릴게요. 살을 닫아갖고 수비를 할까요? 아니면 차 한 칸 올려서 양차 합세를 갈까요? 아하. 자, 이거는 양차 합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벽을 막아놓은 게 차 한 칸 올라갖고 요 자리 붙어서 잡고 가겠다. 요런 양차 합세인데, 근데 이게 지금 차가 안 온 상태에서 먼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차 올리면 한 칸 올립니다. 차가 빠지면 그때 가서 상 달라고 할 수 있어요. 차가 병 먹으면 저도 차로 상 먹고, 대차하자고 하면 대차하고, 뭐 상으로 이런 거 때리고, 기물 교환이죠. 대신 뭐 상대의 차는 여기 와 있으니까 좀 좋겠죠, 자리가. 자, 양차 합세의 그림이 나왔습니다.
양찹스의 그림이 나왔네요. 그냥 졸상대하고, 자, 차가 오면은 이 자리 간다고 했는데 상이 뒤로 빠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가 올라가서 해도 돼요. 올라가서 그럼 무조건 대를 하는 거고. 그래도 저는 한번 여기 가보겠습니다. 뭐 여기 가나 여기 가나 똑같은데, 그쵸? 이러면은 이제 변수가 생기는 거예요. 열어서 보호하고 가겠습니다. 차가 움직이면 상한테 막아 잡히긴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상대가 여기를 뚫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차를 올렸다고 하면은 이건 상이 뒤로 빠지면 차한테 잡히니까 무조건 상대분이 양득 병을 치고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가 올라가는 수는 상대가 둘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쪽으로 빠져갖고 지금 변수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올라가나 이쪽으로 빠지나 상대분이 차로 졸먹고 들어오면 결과는 똑같은데, 요렇게 지금 상달 나가니까 상대분이 이렇게 빠졌습니다. 자, 포가 와서 차를 씌우면 될까요? 안 될까요? 포가 와서 차를 씌웠을 때 뭐 차가 피하면은 상으로 맞잡는다. 포가 씌웠을 때 졸 움직이면 차가 졸 먹는다. 포가 씌우면요, 상대분 오히려 양졸이 죽어요. 그래서 포로 씌우는 수가 안 됩니다. 포로 씌우는 수가 안 돼요. 자, 만약에 지금 상대분이 여기 뚫을 수도 없고, 아니면 과감하게 막 포로 병 때리고 차가 잡고, 아니 포가 병 때리고 졸로 잡았을 때 차가 와서 대차 신청하는 수가 있어요. 차가 피할 자리 없으니까 만약에 대차하게 되면 상한테 막아 잡힙니다. 아, 지금 이게 수가 많이 걸려 있어요. 아까 지금 차가 올라가는 거하고 옆으로 빠지는 거하고 요것도 있지만 지금 초에서 공격이 막힌 것 같은데, 일단은 포가 와서 차를 씌우는 거는 오히려 상대 이 양졸이 죽어서 안 되고요. 지금은 포로 과감하게 요걸 때리고 포졸대하고 차가 붙어서 대차하자고 하면서 요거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좀 아쉽네요. 자, 먼저 때려요. 먼저 때려서 상대분이 포가 씌우는 거를 방지를 합니다. 자, 올릴게요. 지금도 포가 이거 때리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지금도 포가 때리는 수가 성립이 되는데, 아니면 상이 나올까요? 아, 상이 나오네요. 자, 일단은 저는 여기를 때립니다. 마가 잡으면 이제 상장 나오니까 마가 잡을 순 없고, 상으로 요거를 지금 칠 수도 없어요. 상장이 선수니까. 차가 와서 대차 신청할 수도 있어요. 상대분이 차가 와서 대차 신청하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차하자고 하면, 그쵸, 제가 대차를 안 받을 거예요. 자, 일단은 가서 차 걸어요. 차 걸고 그 다음에 포로 이 상까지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 잡아내고요. 뭐 지금 졸 땡기면 그냥 졸로 잡으면 될 거고, 자, 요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마가 좀 움직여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차가 올라 쓰겠습니다. 아직은 상대분이 둘 게 없어요. 이 병 굉장히 눈에 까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차가 움직이면 상으로 맞아볼 수 있는데 이 차를 움직이게 할 만한 기물들이 없어요. 상대의 입장에서는 지금. 자, 다음 수 차가 올라왔으니까 뭐 둬야 될까요? 뭐 일렬로 쓸까요? 일렬로 쓰면은 면포 이탈하나? 일렬로 쓰는 수가 있네요. 자, 일단 지키겠습니다. 장군 한번 치고요. 자, 궁 한번 틀고 졸로 한번 맞고, 졸 땡겨서 포를 쫓을 수도 있어요. 그죠? 졸 땡겨서. 자, 요렇게 해서 일단 수비를 해놓고 이제 마가 좀 나가야 될까요?
상대분은 이 포를 쫓을 건데, 아, 마가 나와서 쫓을 생각이신 것 같아요. 마가 나와서 쫓을 생각인 것 같은데 올라붙고요. 마가 나오면 그냥 포 옆으로 빠질게요. 졸 한번 더 밀어도 되고 뭐 마 갈 데 없고 이렇게 빠져줍니다. 자, 포로 상을 잡을 수도 있고요. 졸을 미는 수도 있긴 한데, 병 미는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차츰 이제 차가 다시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차가 이렇게 빠지면 마로 상 잡겠다예요. 그죠? 마로 상 잡겠다. 병으로 잡으면 차가 잡힌다 이거죠. 자, 다음 수 마 빠지면 병을 밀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차피 마가 빠질 거예요. 그리고 차가 움직이면 걸리니까 지금은 포로 상을 잡아도 되고요. 그죠? 포로 상을 잡고 마가 빠지면 뭐 병을 땡겨도 되는 거고. 근데 그거보다는 저는 그냥 마가 나가서 선수로 요거 한번 걸어볼게요. 포를 상 잡는데 활용 안 하고 이 옆으로 공격하는 쪽으로 활용하겠습니다. 다음 수에 이거 밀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 병 땡기면 그만일 거고요. 이렇게 대응을 할게요. 자, 이렇게 차가 걸리면 이제는 차가 피하면 되거든요. 피하면 포가 이렇게 넘어올 수도 있네요. 이렇게 빠지겠습니다. 마가 여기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 졸이 걸렸네요. 그러니까 상을, 이 포를 포로 상 잡으면 되긴 하는데 공격적으로 가기 위해서 기물을 좀 뺐습니다. 아하, 당장 이제 포가 이렇게 씌워서 차를 거는 맛이 있다 이거죠. 포가 씌운다 이거네요. 자, 마가 침투해서 마대 강제, 마대 못하죠. 장군이니까 차가 걸렸어요. 지금 차가 걸렸으니까 선택을 해라 이건데, 자, 어떤 선택을 할까요? 포가 다시 오면은 마로 때리면 되는데 이쪽 포가 또 오죠. 그렇다고 포가 왔는데 포가 오면 차가 빠져도 될 것 같긴 한데, 차가 빠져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느낌상. 저는 빠지겠습니다. 느낌상 빠져볼게요. 차가 걸렸으니까, 그죠? 이럴 때 장군 한번 치자고요. 왜냐하면 차가 마먹으면 병 붙일 수도 있으니까 장군 한번 치고 궁 올려놓고, 그럼 대차해야 되니까 다시 한번 장군 쳐갖고 차의 위치만 바꿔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차가 이제 말을 잡고 여기를 뒤를 걸어줍니다. 중요한 건 뭐냐, 이거 제가 포로 때려도 되지 않나요? 포가 때리고 때리고 잡으면 포가 뒤로 빠져야 되네요. 장군 치면 포가 막으면 되나? 좀 그러네. 여기를 깨주는 것도 좋은데 깰 방법이 없나? 그냥 포로 상 잡아야 되나 지금? 그냥 상 잡을게요. 포로 이거 때려도 포 뒤로 빠지면 수비가 되니까. 자, 마가 이렇게 빠지면 글쎄요, 나중에 마가 요 자리 와갖고 면포 달라 요건데 뒤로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방금은 제가 마로 차 먹었으면 제 차도 걸리잖아요. 그냥 차를 먹을 수 있는 그 자리가 없었는데요. 다음 수 마가 여기 이런 데 붙을 수가 있네요. 차가 여기 가서 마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살을 올려서 아마 수비를 할 것 같아요.
차를 한 칸 올려서 차가 반대로 빠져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차가 여기선 공격이 안 되니까 한 칸 올려서 여차하면 포다리 놓고 아니면 차가 빠지는, 왠지 차가 빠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마가 여기 오는 게 좀 무섭긴 한데, 아, 차가 잠깐만요. 차가 여기 붙는 수가 있구나. 어라? 와, 큰일 났네요. 아, 저는 야, 사 하나 주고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빠지고요. 사를 하나 주고. 야, 이거 수비가 안 되네. 여기 장군이 무서워요. 여기 장군이. 장군 치면은 막 궁 올리고 했을 때 여기 포장이 무섭거든요. 아하, 여기 포장을 어떻게 막아야 되나. 자, 차가 들이밀겠습니다. 자, 이러면요, 상대분 차도 걸렸고 여기 장군에도 차 걸렸어요. 저도 차가 하나 걸렸지만 상대도 지금 양차가 걸린 거예요. 상대도 차가 걸렸기 때문에 자, 이거는 뭐 천천히 잡아도 됩니다. 어차피 상대도 지금 차포대한 거고, 상대도 지금 차가 양차가 걸렸어요. 장군에 이쪽 차 걸렸고, 그냥 지금도 이쪽 차 걸렸고, 상대분이 차로 포 먹으면 똑같이 차포대예요. 그죠? 똑같이 차포대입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차포대 했으니까 뭐 크게 뭐 걱정할 거 없네요. 찌르면 마가 여기 오고 그 다음에 이런 데 오니까 마가 가서 이것도 대를 해버릴까요? 변수 없게? 만약에 마가 이렇게 빠지면 마 여기 가서 포 달라고 합니다. 이러면 포를 달라고 해요. 아, 잠깐만요. 아, 여기도 장군부터 쳤어야 되는데, 에헤, 이러면 포가 들어가면 제가 장군을 못 치죠. 먼저 장군 쳐서 궁 올려놓고 여기서 마가 빠졌어야 되네요. 아, 자꾸 제가 수를 놓치네요. 자꾸 수를 놓치는데, 그죠? 장군을 먼저 쳤어야 돼요. 장군 먼저 쳤으면은 궁 올라가고 포 돌아갔을 때 포가 요런 자리로 돌아갔겠네요. 포장 치면은 포가 요렇게 왔을 거고, 그래도 궁이 밑에서 도는 것보다는 그래도 모양은 좀 깔끔했을 것 같은데. 자, 상대분 차가 가운데 면으로 붙어서 여기 공격할 수 있으니까 먼저 이렇게 붙여놔요. 먼저 붙여놓고, 제가 지금 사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래도 이게 좀 신중하게 가야 됩니다. 이 졸들이 너무 이쪽에 있네요. 여기 가운데로 붙이고 하면 여기 올라가고, 얘네들을 좀 중앙으로 모을 필요가 있는데, 차가 이런 데 붙을 수도 있어요. 달라고. 제가 지금 사가 하나니까 상대분은 여기를 공략을 해야겠죠. 사 하나인 거를. 아, 면포를 하신다. 글쎄요. 면포하는 순간 제가 차가 가서 말을 쫓을 거예요. 잘하면 마대는 될 수 있는데 뭐 뒷공간은 없을 거예요. 점수가 2.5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자, 포가 오면은 중앙을 공격하긴 좋은데, 포가 왔을 때 제가 차가 가서 마달라고 해서 피하거나 아니면 그냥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 상대는 기물이 묶여요. 그래서 그런 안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도 상대분이 포가 이렇게 오면은 저도 포가 넘어가는 수 요런 거에 상대가 묶일 수가 있어서 상대분도 지금 포가 여기 오는 거를 좀 부담스러워 할 겁니다. 요 자리 가면 안전하긴 한데 저도 어차피 포가 하나니까 궁 돌면 되는데 요 자리 가면은 뭐 여기를 뚫을 방법이 없죠. 자, 요번 판은 좀 복귀 부분이 좀 많이 있네요. 복귀 부분이 조금 많이 있어요. 여의치 않다. 자, 근데 이거는 지금 포가 씌우면은 묶이죠? 장구 끝에 좀 악수가 나온 것 같은데. 자, 이러면 마가 묶였습니다. 나중에 차가 빠지면 마 죽겠는데요? 아, 이거는 지금 이제 마가 잡혔기 때문에 그럼 희망이 좀 없어지죠. 자, 붙고요. 자, 이러면 뭐 말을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마가 뭐 빠지면 포로 차 때리면서 포장이 선수니까. 가운데 병 올렸을 때 뭐 올려도 되는데 형태가 이 중앙이 깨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얘는 가만히 그냥 형태 갖춰놓고 뭐 차가 가서 잡으면 되니까. 자, 요거 아까 여기 상대분이 좀 공격할 수 있는 거 그거 한번 초반에 좀 봐볼게요. 초반에 좀 잘 두셨는데 어디서 실수가 나온 거죠? 그리고 저도 아까 지금 상대분 차 빠져갖고 이거 사먹히는 거 요것도 제가 이제 잘못 봤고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한번 뒤에 한번 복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자꾸 채팅창에 뭐 차를 먹었어야 된다, 차를 먹었어야 한다 하는데, 자, 마가 빠졌을 때 상대분도 포가 왔단 말이에요. 뭐 마로 차 먹으면 저도 잡히는데요. 대차예요, 대차. 뒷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뭐 차 먹었어야 된다, 차 먹었어야 한다 하는데 차 먹는 수는 없었습니다.
자, 이제 초반 이제 이쪽 부분 갈게요. 여기서 차가 올라붙는 수가 있습니다. 상 달라고. 자, 이러면 상이 빠질 자리가 없죠. 뒤로 가면 잡으면 되니까. 그러면 이거는 그냥 상대분이 요거 잡아요. 그럼 제가 잡으면 여기서 대차하자 갑니다. 그럼 대차 안 할 수가 없죠. 대차하면 여기 상이 걸리니까 상으로 여길 때리던 여길 때리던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요런 식으로 되면은 이 포가 자리 잡기도 좀 그렇고 여기가 좀 허전해요. 점수로는 손해를 안 받지만 초가 조금 더 형태상 좋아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변수가 요렇게 가면은 요렇게 가도 똑같아요. 그냥 잡으면 돼요. 잡고 잡으면 똑같이 내려서 대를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변수가 생겼죠? 지금은 상을 뒤로 빼갖고 기물을 묶은다고 했어요. 제가 이렇게 지켰죠. 만약에 여기서 포가 이렇게 씌우면은 제가 오히려 차가 피하면 뭐 상으로 이거 잡는다고 했는데 면포가 씌우면은 이 병 두 개가 잡힌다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건 뭐냐면 요렇게
김정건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데비니형 물결표 물결표 메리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장군을 치는 거예요. 요렇게 포장을 치기 때문에 상대분이 뭐 사로 맞거나 하면은 제가 때리면 포가 차를 못 먹어요. 그죠? 그 뭐 막아 나간다고 해도 때렸을 때 막아 이탈을 못해요. 요거 잡으면 요렇게 갖고. 그래서 포가 씌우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초가 어떤 공격이 있냐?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과감하게 포로 요거 때리는 거 어떠냐고 물어봤어요. 잡으면요? 대차 신청하는 거죠. 차가 피하면 장군이라 차를 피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차가 이거 잡으면 장군 선수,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때릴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러면 뭐 청군 가면 뭐 차가 뭐 이렇게 묶어도 되는 거고, 그렇다고 안 먹고 뭐 포가 요렇게 간다, 상으로 차 건다, 여기 지키면 되는 거고요. 그죠? 만약에 이걸로 이거 때린다? 그럼 여기 붙으면 되는 거예요. 상 달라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대하고 가는 것도 점수는 초가 좀 지지만 형태상으로도 뭐 괜찮지 않았을까? 근데 점수가 좀 많이 부족하네요. 무리수가 될 수도 있나? 그 다음에 뭐 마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이거 나오면 그냥 여기 치겠네요. 서로 여긴데 이건 좀 부담이 있구나. 자, 뭐 참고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